안녕하세요. 법정 스님이 쓰신 글 중에 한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침묵해야 할 때 분노하는 것은 화를 다스리지 못하는 것이고, 분노해야 할 때 침묵하는 것은 용기를 다스리지 못하는 것이다. 저항을 해야 할 때 침묵하면 굴종은 습관이 된다. 여러분, 저는 천주교 신자입니다. 아주 날라리 신자입니다. 그럼에도 전 어디 가서 항상 천주교 신자라고 얘기를 합니다. 요즘처럼 제가 천주교 신자인 것이 자랑스러운 적이 없었습니다. 법정 스님 말씀대로 분노해야 할 때 침묵하고 있는 모든 정치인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. 지금이 과연 침묵해야 할 때인가를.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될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의 원인은 합법적인 방법을 동원하여 열린 우리당 총선을 돕고 싶다라는 그 이유 하나만이었습니다. 지금의 박근혜 대통령과 비교했을 때 누가 과연 탄핵의 대상자인지 민주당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. 왜 박근혜 물러나라, 부정선거 박근혜 퇴진하라라고 말 못하고 있는지 민주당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. 여기 나와 계시는 모든 촛불 여러분들, 떼약볕, 그 뜨거운 여름 떼약볕에도 폭우가 내려지는 그 여름날에도 우리 모두 촛불 들고 나와서 외쳤습니다. 박근혜 퇴진하라고. 우리가 박근혜 사과 따위 듣자고 여기 모인 것 아니지 않습니까? 얼마 전, 얼마 전 아니죠. 바로 며칠 전이죠. 시국회의에서도 박근혜 퇴진하지 않겠다고 결론 내렸다고 들었습니다. 도대체 무엇 때문에 우리를 모아놓고 박근혜 사과 따위 듣자고 여기를 모아놓은 겁니까? 신부님들 그 용기 내서 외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종, 종교 사 대 종교가 다 지금 박근혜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시국회의 우리 모아놓고 뭐 하자는 겁니까? 같이 외쳐야 되고 같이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박근혜 선거, 부정선거 우리 모두 알고 있고 해외에서도 떠들고 있습니다. 다 같이 박근혜 퇴진을 위해서 박근혜 하야, 아, 하야는 정식적으로 대통령이 된 사람한테 하야라는 표현을 쓰는 거랍니다. 우리는 그냥 박근혜 퇴진 내지는 박근혜 끌어내자라고 외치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입 다물고 계신 안철수 의원님, 저는 안철수 의원님이 국, 국가에 나오, 국회에 나오시면 뭔가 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전 안철수 의원님이 국회에서 국, 계신지조차도 모르고 있었습니다. 신당 창당한다고 떠들어대서 아, 국회의원이구나 알게 됐습니다. 안철수 의원님이 계신 노원구 지역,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노회찬 의원의 그 지역구였습니다. 노회찬 의원 그 국회의원 배지 뺏, 뺏긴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? 삼성 비리 폭로하고 나서, 나서 뺏긴 것입니다. 그 자리 아무나 들어가서 그냥 주워 먹는 자리 아닙니다. 노회찬 의원의 그 중요한 배지 다루셨으면 안철수 의원님 제발 그 배지값 좀 하십시오. 안철수 의원님 가끔 보면 박근혜 의원과 너무 닮았다는 생각 듭니다. 일 다 지난 다음에 뒷북 치는 거 그거 그만하십시오. 우리, 우리 모두 박근혜 퇴진, 박근혜 끌어내기 위해서 같은 힘 모아서 우리 신부님들 그리고 사 대 종교인들 따라서 함께 따라갑시다. 구호 하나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. 박근혜를 끌어내자! 고맙습니다.